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는 지난달 아, 히브리서를 묵상했는데요. 아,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서 믿음에 대하여 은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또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도 믿음으로 마음을 바로 세워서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 가지는 아, 그 말씀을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갈라디아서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역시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뒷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음이라. 갈라디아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하박국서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이 말씀은 로마서의 정말 대표적인, 정말 로마서를 대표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근데 사실은 로마서보다 이 갈라디아서에서 더 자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뒷부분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 말씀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는 은혜들을 사도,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이 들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복음이 들어와서 믿는 사람들을 교란시키고 있다. 그리고 복음을 변질시키고 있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바로 율법주의이고요, 행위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거짓 가르침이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교회였습니다. 그 갈라디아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르쳤고요. 그 믿음을 갈라디아 교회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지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우리가 안다. 그리고 우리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기, 얻으려 함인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이 이 갈라디아 교회로 들어오면서 할례도 받아야 된다, 모세 율법도 지켜야 된다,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만약에 우리가 율법으로 그렇게 그 말대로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무엇이 되겠느냐, 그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러니까 율법으로 의롭게 된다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헛된 죽음이 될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정확한 답을 제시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행위가 필요, 필요하다면, 우리의 율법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아무리 우리가 큰 죄를 지었어도 우리의 죄값을 모두 치루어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가 구원받기 위한 그 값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치루어 주셨는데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고 한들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율법을 지키는 것 해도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구원받기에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율법을 지키는 그 모습이 우리를 의롭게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람처럼, 믿음의 조상인 아브람처럼 그 아브람이 받았던 복을 우리가 함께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순절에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다는 것을 믿고 붙드시고 감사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 사람과 인사하실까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네, 아멘. 네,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그 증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자신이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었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해 주셨고 은혜로 불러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유명한 학자 밑에서 배웠고요. 또 모든 그 율법을 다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는 이 계시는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어디에서부터 배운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오직 예수님께로 계시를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오셨고요. 그 모든 것을 계시로 사도 바울에게 직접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택해 주셨음도 계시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 모습을, 이런 모습을 통해서 또 이런 행적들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도, 믿음의 사람들인 우리도 계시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계시라고 한다면 우리가 떠오르는 한 사건이 있을 것입니다. 이 차 전도 여행 때 갈라디아 지방의 갈라디아 교회를 돌아보고는 북쪽 무시아를 거쳐서 드로아에 갔을 때에 거기에서 환상으로 마게도니아 사람이 나타나서 바다를 건너와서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하는 그 환상을 보고는 소아시아에서, 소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 복음이 유럽으로 전해지고 유럽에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을 아마 떠올릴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계시를 따라 살았던 모습은 이때뿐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이 다마스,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부터 계시를 받았고요. 그 계시를 따라서 늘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로부터 계시로 말미암아 받은 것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어찌하여 핍박하느냐라는 그 계시를 직접 음성으로 들었고요. 또 눈이 보이지 않는 채로 다메섹으로 가서 믿음의 사람 아나니아를 통해서 바울 자신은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인들과 또 임금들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그릇이라는 그 하나님의 계시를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 또 인도함을 받아서 안디옥 교회를 왔고 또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더불어서 파송을 받아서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났고 많은 선교의 열매를 맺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일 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그 갈라디아 교회가 지금 다른 복음으로 갈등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의지로 그들을 가르치고 설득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본인이 세운 교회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것으로 그들을 설득하고 가르칠 수 있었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 교회를 찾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회로 달려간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교회에게 바로 서신을 보낸 것이 아니라 계시를 따라서 예루살렘 교회로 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요. 자신의 체험으로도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의지나 경험으로 갈라디아 교회 문제, 또 더 나아가서는 이방인 선교를 위한 율법에 대한 문제를 혼자 해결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 교회를 찾아갔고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그 문제를 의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은 아주 사소한 문제를, 문제들 때문에 교회가 분열되기도 하였고요. 교파가 갈라진 사례도 너무 많았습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이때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과 의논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기독교는 그때 이미 히브리파 기독교와 헬라파 기독교로 갈라져서 양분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다행히 사도 바울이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갔고요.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그 모든 이방인 선교에 대한 열매들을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었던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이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할례를 행해야 된다, 모세 율법을 지키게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예루살렘에서 열렸던 그 회의에서 이방인들에게는 더 이상 율법의 멍에를 매게 하지 말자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그 계시를 따라 가서 그 문제를 그 예루살렘 교회와 함께 의논하고 회의를 통해서 결정했기 때문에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할례자의 사도로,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인정해 주었고요. 또 예루살렘 교회는 할례자에게, 그 유대인들에게, 또 안디옥 교회는 무할례자에게, 이방인들에게 보냄받은 것을 서로 인정하면서 친교의 악수를 나누었다라고 오늘의 본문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갔던 사도 바울의 판단과 또 하나님의 계시를 깨달은 그 예수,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사도 바울처럼 또 예루살렘의 교회 지도자들처럼 계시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우리가 계시라고 하면 뭔가 신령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계시는 아, 나 내가 받는 게 아니고 좀 은사가 있는 사람들, 계시를 그 계시를 신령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받는 것이 계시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 모두가 계시를 따라야 따라 살아야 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계시의 한자를 준비해 왔는데요. 일 개월 계자에 보일 시자를 쓰고 있습니다. 계시라는 것은 깨우쳐서 보여준다라는 뜻인데요. 이것을 신앙적으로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우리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어로는요, 헬라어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베일을 벗기다, 이게 펼쳐서 보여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감추어져 있는 것을 명확하게 깨닫게 해주는 것. 그래서 감춰 있는 것을 이렇게 펼쳐서 밝혀주고 깨닫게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신비를 알려주시고 거룩한 진리를 가르쳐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사람들에게 친히 나타내 보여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누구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은 그 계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신학적으로는요, 계시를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로 나누는데요. 일반 계시는 피조 세계, 우리가 지금 보는 우리 꽃피고 이런 피조 세계와 또 우리 양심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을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그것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것이고요. 특별 계시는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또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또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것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 특별 계시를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해주시고요. 어떤 일을 하셨고 지금도 어떤 일을 하고 계시고 내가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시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특별 계시를 우리에게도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특별 계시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천사나 환상을 통해서 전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는 꼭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받는 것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계시, 특별 계시의 가장 최고의 절정의 특별 계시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성육신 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특별한 계시라는 것이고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과 부활하셨다는 것, 그것이 가장 최고의 특별 계시입니다. 우리 모두는 구약의 그 어느 선지자들보다도 더 분명한 특별 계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믿으시지요? 그것을 깨달아 아시지요? 그러면 이미 우리는 특별 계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 믿으시지요? 그것은 가장 귀하고 큰 그 특별 계시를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되어 주셨다는 것도 우리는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알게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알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계시를 받은 것이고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로 우리는 믿음을 가졌고요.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후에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계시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내 생각이나 과거의 전통이나 내 경험이 아니라 계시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데요. 지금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가장 확실한 계시가 바로 이 말씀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도 그 계시를 알 수 있고요. 성령의 감동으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지만 그 또한 말씀을 통한 계시를 통해서 그 말씀을, 말씀을 통한 그 계시와 늘 함께 할 때 그 하나님의 계시가 더 분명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티비의 한 프로그램에서 그 길눈 어두운 연예인의 이제 모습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길눈 어두운 그 연예인이 나오는데요. 맨날 가던 그 건물인데 왼쪽으로 가야 있는데 자신 있게 오른쪽으로, 고민도 안 하고 오른쪽으로 그냥 걸어가고요. 맨날 가던 화장실인데 오른쪽에 있는데 두 갈래길에서 그냥 왼쪽으로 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헤매다가 가보니까 없으니까 다시 돌아오는 그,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걸 보면서 길눈 어두운 사람의 특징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길눈 어두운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안 물어봐요.
자기가 길눈 어두운 거 아는데도 절대로 안 물어봐요. 갈림길에서 어디가 화장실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되는데 안 물어봐요. 가다가 사람들에게 물어볼 만 하잖아요. 절대로 안 물어보고요. 다시 돌아와서 계속 헤매더라고요. 어, 우리도 길눈 어두운 사람들입니다. 영적으로 길눈 어두운 사람들이에요. 우리 앞길이 어디로 갈지 하나도 몰라요. 우리 한치 눈앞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우리, 우리는 우리 앞길, 우리가 가야 되는 길, 이 두 갈래 길 어디로 가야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의 인생길에 인도자 되어 주시고 우리 인생의 안내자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 물어, 물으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주시는 대로 따라 살 때 우리는 우리 인생은 헤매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이야 좀 헤맸다가 돌아오면 되지만 우리 인생은 우리 하나님께 물어보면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따라 사는 것이 가장 복되고 잘 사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대단했던 것은 그의 경험과 지식과 그것이 아니라야, 아니라 지금 현재 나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계시에 늘 민감했고요. 그 계시를 따랐던 사람이기 때문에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가장 최고의 특별 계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오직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그 확신으로 살아가시는 이 사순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신 이 특별 계시의 선물인 말씀으로 늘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상일교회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이 시대의 계시를 따라가는 교회, 또 이 지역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도 다른 복음들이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깨달아 알게 해주셨기 때문이오니 그 은혜도 감사하는 이 사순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우리 힘으로는 감당하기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짧은 지식과 경험으로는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사오니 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귀 기울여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앞으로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아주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불어올 큰 변화의 폭풍 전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사오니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닫게 하시고 특별히 지금 준비하고 있는 수련회와 함께하여 주시사 온 교우가 하나 되는 시간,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